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좋은 농부를 만난 씨앗은 최고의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오셔서 자기에게 안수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아멘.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선하고 아름답게 지으시고 당신에게 최고가 되고자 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사과씨는 그 속에 최고의 사과가 되려는 본성이 있어서 좋은 농부를 만나면 멋진 사과 열매를 맺습니다. 이와 같이 당신도 좋은 이웃을 만나면 당신이 받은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인격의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씨앗의 축복은 좋은 농부를 만나는 것입니다. 뉴욕의 한 병원에 말기암으로 입원한 할머니가 있었는데 놀랍게도 칠백여 명의 문병객이 이 할머니를 찾아왔습니다. 그들 중에는 기업체의 대표들, 상원 의원, 주의회 의원 등 경력과 지위에 있어서 대단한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들 중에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이전에 사람들에게 차별과 무시를 당하는 변두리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할머니 곧 하디 선생님을 만난 후에 운명이 바뀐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하디 선생은 그들의 외모를 보지 않고 그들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았습니다. 하디 선생은 그들에게 용기와 격려, 이해와 사랑이 듬뿍 담긴 언어와 손길로 아이들을 돌보았습니다. 하디 선생님은 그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결코 포기하지 않도록 끝까지 도와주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하디 선생님이 좋은 농부가 되어 수많은 씨앗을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고 섬기며 가꾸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특별한 존재로 만드시고 잠재 능력을 주시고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당신 생각하는 당신, 당신보다 훨씬 놀라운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형상이요 하나님의 생기를 받은 존재입니다. 먼저 자신을 믿으세요. 그리고 좋은 이웃을 만나기를 기도하세요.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귀중한 씨앗으로 만들었을 뿐 아니라 좋은 이웃을 보내어 최고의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 사울에게 아나니아를 보내어서 바울이 되게 하시고 마가에게 바나바를 보내어 존경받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고 디모데에게 바울을 보내어 믿음의 아들이 되게 하신 주님께서 오늘 당신에게도 좋은 이웃을 보내어 당신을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사명자가 되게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나니아를 혼란에 빠진 사울에게 보내어 말씀과 기도로 그리스도 안에 새 사람이 새 사람 바울이 되게 하신 예수님, 오늘 나에게도 좋은 이웃을 보내어 주소서. 아무리 씨앗이 좋아도 좋은 농부를 만나야 좋은 열매 맺듯이 나도 좋은 농부를 보내어 좋은 열매 맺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나니아를 혼란에 빠진 사울에게 보내어 말씀과 기도로 그리스도 안에 새 사람 바울이 되게 하신 예수님을 믿는다. 오늘 나도 좋은 이웃을 구하며 기도한다. 아무리 씨앗이 좋아도 좋은 농부를 만나야 좋은 열매를 맺듯이 나도 좋은 농부를 만나 좋은 열매를 맺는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양 아흔아홉 마리는 울 안에 있으나 한 마리 양은 떨어져 길 잃고 헤매네. 산 넘고 길을 험한데 목자를 멀리 떠났네. 목자를 멀리 떠났네. 귀한 아흔아홉 마리가 넉넉지 않은가. 저 목자 힘써 하는 말 그 양도 사랑해. 그 길이 멀고 험해도 그 양을 찾을 것이라. 그 양을 찾을 것이라. 길 잃은 양을 찾으러 산 넘고 물 건너 그 어두운 밤이 새도록 큰 고생하셨네. 그 양의 울음소리를 저 목자 들으셨도다. 저 목자 들으셨도다. 산길에 흘린 그 흔적 그 누가 흘렸나. 길 잃은 양을 찾느라 저 목자 흘렸네. 손발은 어찌 상했나. 가시에 찔리셨도다. 가시에 찔리셨도다. 저 목자 기쁨 넘쳐서 큰 소리 외치며 내 잃은 양을 찾았다 다 기뻐하여라. 저 천사와 나팔은 말 그 양을 찾으셨도다. 그 양을 찾으셨도다.